자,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.
네, 가장 큰 이쪽 때려내는 수를 두어 나가고 있고요. 지금 이곳이 여기 있는 것까지 선수가 되는 것 같아요. 이 전체의 사활이 지금 불확실합니다.
아, 그 자리까지요.
이곳을 빼앗긴다면 이어야 하는데요. 이쪽으로 마늘모를 하면 전체가 잡혔습니다.
어, 그 자리까지 선수로 당하면 너무 괴로운데요.
막을 때 들어가고 빼앗기면은 이곳은 오궁도화의 모양으로 잡혔죠. 뭐 이쪽도 옥집이고요. 이 중앙에도 집이 잘 나지 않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, 그곳까지 선수로 당한다면 너무 괴롭습니다. 아, 지금 손을 네
일단은 손을 돌렸는데요.
눌렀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옥새 작전에 가까운 그런 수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지금 전체 대마가 잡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과연 바로 권효진 프로가 잡으러 갈지.
네, 일단은 한 번은 참아두었습니다.
네, 일단은 워낙 상변 쪽이 큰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참아두었고요.
어차피 지금도 받아두어야 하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중앙 쪽에서 백이 집이 날 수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붙인다면 전체가 잡히게 되었습니다. 아, 역시 네, 제가 봤을 때는 윤희성 프로가 그쪽을 살고 있을 여유가 없기 때문에 본인도 알고 있지만 계속해서 버텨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
자, 또 손을 돌렸는데요.
아무래도 좀 마음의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
권효진 선수는 언제 잡으러 갈지 고민하고 있을 것 같아요.
우하귀 쪽을 두어 나가고 있지만 계속해서 머릿속은 이 좌변의 사활을 한 번 더 점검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. 좌변의 사활을 좀 보실까요? 이쪽을 붙인다면은 막는다면 역시 단수를 치고요. 빠져서 뭐 살 수 있는 형태가 아니죠. 마늘모 할 때 이쪽을 막는다면 이쪽을 밀고 들어갔어요. 막아야 하는데 이쪽까지 둔다면 역시 잡혔습니다.
네.
사실 큰 수읽기가 필요하지 않는 그런 간단한 사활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 모두 알고 있을 텐데요. 그만큼 형세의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.
자, 이제는 출발해도 될까요?
그쪽은 하나 이어두고요. 이제는 잡으러 갈 때가 되지 않았나. 이쪽을 잡으러 가야 좀 상대도 좀 편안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잡으러 갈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드디어 잡으러 갔습니다. 사는 수가 안 보이는데요.
네, 저 한 수로 그냥 잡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의미 없는 수순이죠.
네, 그쵸. 그쪽은 뭐 큰 뭐 문제가 벌어질 곳은 아닙니다.
어, 그곳을 막았는데요.
네, 역시 끊어간다면 뭐
패라도 날까요?
때려낼 때 는다면 이것은 패가 나는 형태가 아닙니다. 이 석점은 잡을 수 있지만 이 전체가 이 안에서 두 집이 날 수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.
자, 이제 완벽하게 잡혔습니다. 네, 윤예성 선수가 더 이상 두지 못하고 돌을 거뒀습니다. 권효진 선수의 흑 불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. 자, 권효진 선수 사 연승을 이어나갑니다.
네, 오늘은 완승의 승리.
같은 그 육성훈 유형이어서요.
음.
육성훈 리그에서 많이 뒀는데요. 그냥 뭐 옛- 옛날부터 그냥 만만치 않았던 것 같아요. 중반에 살짝 풀렸던 것 같아요. 거의 중반 처리해서 풀려가지고 그냥 쉽게 이겼을 때 쉽게 이겼던 것 같아요. 난, 나는 다 이길 테니까 나머지 한 판만 이겨.